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이철 목사입니다. 저는 여전히 한국이고요. 한국에 와서도 뭐 지금 거의 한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전하고 다니면서 집안일 보고 여러 일을 보고 또 제보 들어오면 제보 질문에 대해 응답하는 글을 올리고 설교 준비해서 주일 설교 올리고 그리고 또 강의도 이렇게 올리고 한국에 와서 이렇게 분주하게, 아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 저희 학교 숙제도 여기서 해서 보내고요. 이제 아직 안 보냈지만 곧 보낼 거고요. 정말 한국에 와서 저는 이번에는 외부 강의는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근데 어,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한국에서 나름대로 뭐 설교 준비하라, 강의 준비하라, 학교 뭐 숙제하랴 <laughs> 이렇게 또 살아보긴 처음입니다. 자, 오늘도 어, 잠시 짬을 내어서 그 회심 준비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심 준비론의 자, 근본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하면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과정 속에서 어떤 특정한 상황의 역사적 단계가 있었습니다. 자, 예를 들면 대한민국이 지금 정부가 수립되어서 세계적인 어, 선진국 반열에 올랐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제 삼십육 년이 있었고요. 일제 삼십육 년에서 해방되어서 건국하는 과정이 있었고 또 헌법을 만드는 재헌 과정이 있었고 그리고 뭐 이 그러면서 역사가 발전되어 왔습니다. 근데 적어도 그 건국, 건국준비위원회 이런 것은 어, 우리의 역사 속에서 단회적인 그리고 특별한 기간이지 이후에 계속 반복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 회심준비론도 보면은, 예, 그런 특별한 상황 속에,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오실 때 구약과 신약이 맞물릴 때, 또는 종교개혁 상황, 천주교의 율법주의 시대와 종교개혁 이신칭의가 맞물렸을 때, 그때에 보면 꼭 회심준비론이 맞는 것 같아요. 율법을 선포하여 사람이 죄를 자각하고 그리스도를, 어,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 같은 그런, 어, 구도가 보여요. 근데 그것을 일반화시켜가지고 북한 사람에게, 서울 사람에게, 모스크바 사람에게 그렇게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회심 준비론이다라는 것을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기 이 책 보이나요? 어, 정성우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최근에 준, 청교도 준비교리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냈어요. 아마도, 어, 지금 합동 이대위에서 이 준비론에 대한 그 조사가 이제 시작이 되니까 거기에 대한 변증의 차원에서 이 책을 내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책에서 무슨 말을 하냐면, 어, 정성우 목사의 이 책을 추천하는 사람이 무슨 말을 하냐면, 세례 요한도 하나님의 진노와 회개를 선포함으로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했다.
자, 여기서 세례 요한도, 세례 요한도라는 말의 의미가 있죠. 자, 오늘날 우리 청교도 목회자들이 회심준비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죄인에 대한 저주의 율법을 선포하여 그리스도를 믿을 길을 예비하는 것처럼 세례 요한도 그랬다. 그런데 말입니다. 세례 요한이 과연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의 진노와 어, 또 심판을 선고했, 선포했을까요? 아니죠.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입니까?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그러니까 예수님 오실 때는 신약과 구약이 맞물리는 시대인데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시아가 온다는 것을 선포했던 사역자 있죠. 성경에 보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라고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죄사함을 주는 세례를 전파했다. 자, 구약에 누가 죄사함을 주는 세례를 전파했습니까? 그리고 예수님 이후에 누가 어, 죄사함을 주는 어, 세례를 전파했습니까? 이것은 세례 요한 앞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특수한 사역을 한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여자의 아들로 태어난 이 가운데 세례 요한만큼 큰 이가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겁니다. 세례 요한은 과연 누구를 향하여 누구를 상대로 회개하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 이런 어, 무서운 메시지를 촉구했습니까? 북한 사람입니까? 일본 사람들입니까? 뭐 아니 고대 이집트인들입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들에게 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이란 무엇입니까? 물론 이스라엘의 인구 백 퍼센트가 구원받았다라고는 할 수 없으나 이스라엘은 일단, 일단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체결한 사람들입니다. 무슨 언약입니까? 시내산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모세가 짐승의 피를 뿌렸지 않습니까? 그 짐승의 피를 어, 뿌린다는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죽는다는 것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되기로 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되기를 포기하면 하나님도 그렇게 죽은 짐승처럼 죽는다. 이론상으로 문자적으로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피를 뿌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백성과 하나님의 언약을 맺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광영이죠. 전하, 전하의 성은이 넘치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궁전에서 그렇게 말했던 것처럼 그런 큰 은혜를 받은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미 하나님을 섬기기로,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은 뭐냐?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율법을 지키는, 지킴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 백성이 된 자로서 율법의 해가 된, 반대가 되는 삶을 살지 않기로 언약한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으면서 그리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율법 준수하겠다고 언약했으면서 왜 하지 않느냐? 그 죄를 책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죄를 용서해주는 특이한 세례를 베푼 겁니다. 자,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선포했다고 해서 오늘날 한국의 불신자들에게 유교 속에서 살고 무신론 속에서 살고 무당 섬기면서 살았던 사람들에게 갑자기 하나님의 율법을 들이밀어요? 그건 말이 안 되죠. 하나님의 율법은 언제나 하나님 백성들에게만 의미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 백성이 아닌 사람에게 율법을 들이미는 것은 웃기는 거죠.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웃기죠. 하나님도 믿지 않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들이밀면서 너는 죄인이야 그러면 웃기고 자빠졌네. 너나 그러고 놀아라 이래 비웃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을 오늘날 한국의 사람들, 불신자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또 북한이나 나고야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구원하는 방식으로 도입한다. 전혀 넌센스입니다. 그럼 또 하나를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회심 준비론의 모델이 된다고 우기는 경우가 누구냐 하면요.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에 예수님 만나서 은혜 받은 사람들을 회심 준비론의 모델 케이스로 얘기를 해요. 자, 예를 들면 삭개오. 삭개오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고 하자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지나가는 것을 보려고 기다렸잖아요. 그게 바로 율법 가운데서 율법 준수하면서 그리스도를 맞이한 사람의 모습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세례 요한이 아니 삭개오가 얼마나 율법을 잘 지키면서 거기까지 살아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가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율법을 지킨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로서 구약의 이스라엘에 속한 백성으로서 당연히 구약 종교에 충실했던 거죠. 그러면서 마음은 갈급하고 구원에 대한 사모함은 있고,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자기 집 앞으로 지나간다고 하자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 보려고 기다렸던 거죠. 예수님 그 뽕, 삭개오에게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그 마음 안에 그런 역사를 일으킨 거죠. 그것을 어거지로 해석해가지고 어, 율법을 준수하다가 그리스도를 발견하여 그리스도가 오신다고 하자 맞이하기 위해서 뽕나무로 올라갔다. 그런 것은 어, 억지 해석입니다. 또 니고데메, 니고데모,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관원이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자, 바리새인 중에, 그러니까 바리새인은 그 시대의 주류죠. 주류, 주류 유대인들, 꼴통 유대인들이죠. 니고데모라고 하는 높은 사람이에요. 유대 공의회의 높은 사람. 그가 낮에 오면은 사람들에게 들통나서 곤경에 처하니까 밤에 아무도 몰래 예수님에게 왔어요. 자, 왜 왔겠어요? 자, 근본적으로 그리스도가 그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하여, 구원의 진리를 주시기 위하여 그 마음의 역사를 일으켜서 부르신 것이죠. 그런데 그, 그렇게 생각하면 간단해요. 단지 그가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율법 준수 사회에서 그 율법 준수에 충실한 삶을 살고 있을 때 도저히 그것으로는 영적인 기갈이 해소되지 않으므로 그가 그리스도를 찾고 싶은 마음이 일어났고 그, 그 모든 것은 다 예수님이 그를 부르신 거죠. 자기 백성이니까. 그런데 그것을 딱 회심준비론 구도에 맞춰서 아, 이렇게 율법을 지키다가 자기 죄를 깨닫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발견하여 나왔다. 이렇게 주장하면 억지라는 겁니다. 억지. 그냥 이스라엘의 율법 준수 사회와 종교 속에 사는 니고데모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어 구, 구원, 구원받기 위하여 그리스도가 부르셨다. 그 마음에 그리스도에 대한 갈급함을 주셨다. 이런 일은 어, 다른 사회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나죠. 그런데 유대 사회에서 유대인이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꼭 회심 준비론처럼 보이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 후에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들을 만나서 개종한 정통 유대인들, 정통 꼴통 유대인들의 사례를 어, 회심준비론의 사례로 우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 유대인들에 대한 유대인들의 회개, 회개와 개종에 대한 얘기가 이렇게 나오죠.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여기서 어찌할꼬 하거늘 이 부분을 바로 어, 율법으로 인하여 겸비해지고 낙심한 사람의 모습이다. 그리하여 도저히 율법, 나는 구원을 받을 수 없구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절망과 절규가 터져 나왔는데 이게 바로 회심준비론의 키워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그 뜻이 아니죠. 그렇게 해석할 일이 아니죠. 이들도 역시 이들 대다수가 지금 이 유대인 디아스포라에서 살다가 유월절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찾아온 아주 그 열심이 충만한 유대인들이잖아요. 어, 그 이들은 오직 구약의 율법을 준수함으로 그 공로와 자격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을 하면서 그것 외에는 다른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사도들이 그날 갑자기 나타나서 기사와 이적을 보이고, 그리고 그 기사와 이적 가운데 방언이 있었죠. 무슨 방언? 뭐 랄랄랄라 오유세 생너리세 히 빠빠 오랄랄라 이런 이상한 소리 현상이 아니고 이들이 태어나서 살고 있는 외국 그 나라의 언어로 누가 사도들과 제자들이, 그냥 제자들이라고 말하는 게 좋아요. 제자들이, 제자들 속에 제자라고 하는 그룹 속에 사도도 있고 이렇게 일을 해야 됩니다. 제자는 뭐 하는 사람들이냐? 신약 초기 성경에 나오는 제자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냐? 지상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신적 능력을 선포하는 기관이었다. 그러니까 그들을 통하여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특별계시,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특별계시를 선포하는 기사와 이적이 일어났어요. 그 제자들이 오늘날 있느냐? 없어요. 오늘날에는 그런 제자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신구약 육십육 권 그리고 교회 설립 이후 그런 제자가 없어요. 그, 그런 제자가 없으니까 그런 제자들 가운데서 나타나는 사도, 뭐, 어, 뭐 선지자 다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 제자를, 그런 제자를 양육하기 위하여 제자 훈련을 어떤 분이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뭐 그런 그 시대와 비슷한 거짓 이적을 잘 일으키는 조용기에게 찾아가서 안수도 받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아주 성경에서 벗어나고 복음을 왜곡하는 잘못된 일이다. 물론 그 제자를 성경의 제자가 아닌 오늘 이십일 세기 교회에 맞는 제자로 설정을 하고 거기에 맞는 신학을 개발을 했으면 문제가 다른 거죠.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제자를 모델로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단 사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이비 이적을 일으키는 사람을 칭송하고 가서 안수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 그 제자들의 사역, 사도들과 제자들의 사역을 통하여 그 외국어 방언이라고 하는 이 기사와 이적이 나타나고 그 자기들이 살고 있는 현지 언어로 그리스도에 대하여 설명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설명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나오니까 깨달아지고 충격을 먹은 거죠. 어, 우리 조상들, 내 부모 형제, 본토에 사는 내 부모 형제와 내 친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 그리스도가 범죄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보낸 구원자였구나. 그런데 그를 그렇게 잔인하게 죽였으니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는 절규가 그렇게 나온 거죠. 그게 회심 준비론은 아니고요.
유대주의, 율법주의에서 살고 있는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부르신 겁니다. 다르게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이 세 가지만 살펴보죠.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